안녕하세요. 저는 주식회사 스튜디오 미콘의 디자이너 김윤석 주임입니다. 미콘은 유에이치피씨 기술을 기반으로 콘크리트의 다음 가능성을 제시하는 디자인 스튜디오입니다. 우리는 유에이치피씨라 불리는 초고성능 콘크리트를 주재료로 가구, 제품, 패널 등에 적용하며 새로운 영역에서 다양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세종에서 열리는 이천이십이 대한민국 정원산업박람회 정원산업전에는 플러스 마이너스 모듈 벤치와 조약돌 벤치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두 제품 모두 미콘의 신제품으로 이번 박람회를 통해 처음 공개하는 자리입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벤치는 모듈 제품에 더하고 빼는 방식에 대한 이미지를 플러스, 마이너스 기호와 연결하여 시각적으로 디자인한 제품으로 모듈의 연결을 통해 다양한 구성과 연출이 가능합니다. 조약돌 벤치는 천 개의 조약돌이라는 컨셉으로 구상 중인 내부 프로젝트입니다. 최대한 인위적인 디자인을 덜어내고 자연 그대로의 곡선을 이용한 비정형 벤치 디자인으로 앞으로 제작될 모든 벤치의 크기나 모양이 다른 것이 특징입니다. 미콘의 조경 제품을 보면서 콘크리트가 자연과 어떤 조화를 이루는지 확인할 수 있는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